하느님은 말씀하셨지. God said. 하느님은 변화무쌍하고 전지전능한 보이지 않는 특수한 기운이고 에너지라고. 하느님은 말씀하셨지. 변화무쌍하지도 못하고 전지전능하지도 못하고 스스로 어떠한 변함도 일으키지 못하는 기운이 있다면 그 기운은 빛바랜 양심들 뿐이라고. 그러므로 하느님은 신이 아니라고. 그러나 언제 어디서나 그 영혼신들과 함께하고 있다고. 하느님은 말씀하셨지. 수십억 년 걸려 만든 환경과 수백만 년 공들여 만든 육신의 생명을 주어 빛바랜 영혼신들을 위탁한 거라고. 세상을 이롭게 해서 받는 보람과 널리 그리고 바르게 이롭게 해서 받는 존중과 널리 널리 지적으로 이롭게 해서 받는 존경만이 만들 수 있는 즐거움과 기쁨, 그리고 행복이 광택제가 되어 잃어버린 광채를 되찾을 수 있다고. 하느님은 말씀하셨지. 보고 듣는 것은 골라 먹는 일용할 양식이지만 보이고 들리는 귀동냥과 눈요기는 양심신에게 영양분을 보충해 주기 위해서 하느님이 주는 필수 영양제라고. 그러니 짜증내지 말고 불평불만하지 말고 탓하지 말고 고집부리지 말고 모든 것을 흡수하라고 하셨지. 하느님은 말씀하셨지. 존중받지 못하고 존경받지 못하고 주는 환경을 흡수하지 않으면 육신은 힘들고 병들어 용도 폐기시킨다고. 이로 인해 육신을 잃은 영혼신들은 집착과 한이 맺혀서 또 다른 세상에서 헤매거나 시달리거나 지금처럼 농락당하는 환경을 맞이하게 된다고. 그리고 지금보다 더 힘들고 어려운 환경과 육신을 주어서 다시 이 땅에 보내게 된다고. 하느님은 말씀하셨지. 영혼신들이 생명을 가진 육신과 삶을 공유하는 이 땅에서 이치를 모르고 육신을 양해 살면 동물이고 삶의 바른 명분이나 이념을 가진 삶을 산다면 인간 또는 중생이라고. 육신과 함께 천지인의 이치를 알고 온 세상을 바르게 살도록 이끌어서 존경받으며 살다면 어느덧 육신 속에 맡겨진 양심신은 본래의 거룩하고 영롱한 광채를 되찾아 태양처럼 반짝반짝 빛나는 별이 된다고. 이렇게 육신과 양심신이 따로 국밥이 아닌 하나가 될 때 비로소 살아있는 생명이고 인신이고 사람이라고. 하느님은 말씀하셨지. 그래야 우주에 있는 천기도 운용할 수 있고 지상의 지기도 운용할 수 있고 수천 년 동안 하고 싶고 이루고 싶었지만 하느님의 뜻에 따라 참아야 했던 조상들의 빛나는 한을 풀 수가 있고 우주의 만물을 운용할 수 있는 영장이라고. 하느님은 말씀하셨지. 그러고 나면 천상에서 나와 함박웃음으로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며 지상에서 한 번도 경험해 보지 못한 삶을 맛보게 될 거라고. 모든 영혼신들이 이렇게 나와 함께 살다가 본래의 고향인 공의 세계로 돌아가 남아있음 본양심을 만나 온전히 한 몸이 되어 아름답고 영롱한 광채를 가진 거룩한 별이 될 거라고. 이게 영혼신들의 일생을 마무리하는 것이라고. 그리고 양심신들이 일으킨 빅뱅으로 생긴 이 우주도 우주의 모든 별들도 삼라만상도 흔적도 없이 사라질 것이라고. 하느님은 당부하셨지. 자식들의 등신, 하느님의 배신, 돈의 병신, 무상의 간신, 나 잘난 대신 인류의 망신, 입질과 편드는데 귀신, 정신없는 실신이 되지 말라고.